그 가장 중요한 반동과 탄력이 무릎에서 나오는 건데, 자, 무릎의 가장 중요한 반동과 탄력이 첫 번째 스텝과 두 번째 스텝 그리고 세 번째 스텝 넘어가기 전, 그때 반동과 탄력이 붙어야지만 몸의 가속이 붙어 그대로 볼의 스피드로 전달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스텝의 반동과 탄력을 배우기 앞서 일단 가장 기본적인 5스텝을 먼저 제가 알려드릴 건데, 여기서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는 뭐냐면 보폭입니다. 보폭인데 첫 번째 스텝 짧게, 두 번째 스텝 하나보다 길게, 세 번째 스텝 둘보다 많이 길게, 네 번째 찍고 슬라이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직접 제가 부분 동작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스텝이 넘어갈 때 무릎은 숙이시고 대신 너무 많이 숙이시면 안 되고 그냥 살짝만 숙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무릎보다 상체는 항상 앞에 둔다라고 생각을 하시고, 그리고 뒷짐을 지시고 첫 번째 스텝을 걸어가시는데, 자, 여기서 걸어갈 때 가장 중요한 거 첫 번째 스텝의 보폭인데, 자, 보폭은 이렇게 길게 나가는 게 아니라 첫 번째 스텝은 항상 짧게 나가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, 그리고 이 뒷다리 오른발 보이시나요? 항상 뒤꿈치가 들려있는, 항상 왼발이 나가면 뒷다리는 항상 따라 나가준다라는 기분으로 가주셔야 되겠습니다. 두 번째 스텝은 하나보다 길게 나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자, 둘 나가게 되고, 자, 뒷다리 보이시죠? 예, 항상 뒷다리는 그대로 밀어준다라는 역할. 자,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두 번째에서 세 번째 넘어갈 때 반동과 탄력이 여기서 들어가게 되는데, 즉 두 번째 스텝에서 세 번째 스텝 넘어갈 때 밀어준다라는 기분으로, 두 번째 발이 밀어준다라는 기분으로 셋, 넷, 다섯.
셋, 넷, 다섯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세 번째 스텝까지 나갔으면 네 번째 스텝이 또 중요한데, 네 번째 스텝의 보폭은 내 왼발의 앞에 그냥 갖다 대준다라고 생각하고 찍고 슬라이딩이 들어가 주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, 하나, 둘, 셋, 넷. 이 앞에다 두시고 마지막 슬라이딩 발이 그대로 들어가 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들어갈 때 위치도 가장 중요한데, 자, 이 위치는 네 번째 발이 세 번째 발 앞으로 왔으면 이 왼발은 착지발은 슬라이딩 발은 인사이드로 바깥으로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오른발 앞으로 착지를 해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